자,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크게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오늘 토요일이죠?
네, 토요일.
예, 주말입니다. 즐거운 주말. 아, 인글라스 본점 방문하셨잖아요.
네.
자, 고객님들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
분당에서 왔습니다.
고객님은요?
저는 용인 수지에서 왔습니다.
한 분은 용인 수지에서 오셨고, 한 분은 분당에서 오셨고, 두 분 친구시죠?
네.
네.
예, 우리 저기 S10 5G 사용하시는 분이 지금 인글라스 사용이 처음이 아니시죠?
네.
예, 그동안 사용하시면서 사용감이 인글라스 좀 어떠셨나요?
일단은 다른 거는 액정이랑 같이 깨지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인글라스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딱 필름만 깨져서 되게 만족해서 이번에 다시 또 부착하러 왔어요.
지문 인식은 어떻나요?
지금 또 다른 거 비해서 잘 되고 있습니다.
저 우리 그 분당에서 오신 두 번째 방문이신 고객님께서는 S10 5G 모델을 사용하고 계시고, 그 친구분인 수지에서 오신 분은 S10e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죠?
네.
예, 이거는 이제 지문 인식이 옆에 있죠.
네.
광학식일 거예요, 아마. 그죠? 예, 그건 뭐 테스트 할 거 없고, 우리 수지에서 오신 분 S10E 마감 한번 좀 봐주세요. 검수 좀 한번 해주세요. 부착한 게 마음에 드시나 어떤가. 전원 끄시고 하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예, 볼륨. 예. 아니, 전원을 끄라는 게 아니라, 예.
아, 그냥 화면에?
부착 상태.
네, 깔끔합니다.
예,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기, 우리 저기, 분당에서 오신 분, 부착 상태 어떠세요?
마음에 듭니다. 저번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문인식 되나 한번 해보자고요. 톡톡 쳐서 열렸어요. 뭐, 이거 뭐야?
너무 순식간에
순식간에 열려. 뭐야, 이거?
잘 됩니다. 엄청 잘 됩니다.
자, 수지 친구분, 저렇게 빠른 거 봤어요?
네. 아, 못 봤습니다. 너무 빨라서. <laughs>
진짜 뭐, 순식간이네, 그죠? 다시 한번.
네, 지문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다시 한번. 아이언맨. 야,
확실합니다.
이거 누가 붙였죠?
지금 인터뷰하고 계신 사장님. <laughs>
제가 붙인 겁니다. 야, 진짜 빠르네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손가락은 한 3일 정도 자연경화 된 다음에 재등록해 주시면 더 빨라요.
알겠습니다.
예. 잊지 않고 이렇게 두 번째 방문하실 정도로 저희 인글라스 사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라가실 때 좀 길이 안 막혔으면 좋겠네요. 네, 두 분 오늘 어때, 이 인글라스 방문한 소감.
네, 뭐 오시자마자 커피도 한 잔 주시고 <laughs> 맛있게 잘 먹었고 다른 거에 비해서 저는 많이 사용해왔지만 인글라스 만족해서 앞으로는 쭉 인글라스만 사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지분.
네, 저도 친구와 같이 <laughs> 방문해서 인글라스를 사용할 계획이고, 네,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이것저것 다 알려주셔가지고 네, 잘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두 분 인글라스 본점 방문 대단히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